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빵빵 태희요. 오늘은 할로윈 사탕을 먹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빵빵! 구독해주세요. 빵빵!
오, 천사태희 안녕?
안녕?
이게 뭐야?
이거 할로윈 사탕이야.
맛있겠다.
너도 같이 먹을래?
나도 같이 먹어도 되겠니?
응.
나도 같이 먹어도 되겠니?
그래.
그래, 그럼 우리 같이 나눠 먹을 거. 사실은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거짓말이지.
안 돼. 그러면 안 돼.
너 혼자 머리 돌렸니?
<laughs>
일단 사탕을 줘봐.
알겠어.
오, 고마워. 너무 맛있겠다.
그래.
하나만 더 줄래?
안 돼. 이제 한 개 먹었으니까 이제 그만 먹어.
아니야, 하나만 더 줘.
안 돼.
하나만 더 줘.
안 돼.
넌 천사잖아.
그래도 안 돼. 나는 규칙을 잘 지키는 천사라고. 그리고 착한 천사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해주는 거야.
하나만 더 줘.
안 돼. 안 돼.
하나만 더 줘.
다른 친구들도 나눠줘야 돼.
내가 다른 친구들 나눠줄게. 하나만 더 줘.
안 돼. 그냥 바구니에 담아서 내가 주는 게 더 훨 나아.
아니야, 하나만 더 주라.
안 돼.
하나만 더 줘.
안 돼.
하나만 더 줘. 하나 더 줘. 하나만 더 줄래? 또 줘. 또. 또. 너 나한테 화난 거 아니지?
어, 화난 거 아니야. 아, 어떡해. 너한테 다 줘버렸어.
오, 맛있나다. 내가 다 먹어야지. 오, 골라 냄새. 우와, 도넛 모양이네.
응, 거기 가만히야. 이야!
맛있어. 아우, 악마태희는 저렇게 사탕을 많이 먹으면 이빨 썩어서 아플 텐데. 아, 걱정이네. 아, 이빨 아파. 악마태희, 너 괜찮아?
아파.
당연히 너가 사탕을 많이 먹었으니까 이빨이 썩었겠지, 썩어.
사탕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빨이 너무 아파.
응, 너가 한 개를 먹어서 이제 안 주려고 너를 아껴준 거잖아.
내 이빨이 썩었어.
그러니까 사탕을 아무튼 치과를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괜찮아. 아무튼 너 몸이 중요해. 어서 가자.
그래서 천사태희가 나한테 사탕을 안 주려고 한 거구나. <laughs>
그 대신 빨리 치과에 가자.
천사태희 말 들을까? 아, 아파.
사탕은 이렇게 악마태희처럼 사탕을 많이 먹으면 이가 아파요. 그러니까 사탕을 친구들과 나눠 먹으면 이빨이 아프지 않겠죠? 악마태희 빨리 치과 가자.
아, 아파.
오늘은 할로윈 사탕을 먹어봤어요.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엔 또 재밌는 재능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여러분들 충치 조심하세요. 악마태희 사랑해요. 뿅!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가야 가야 가라 가라.